내란범들이 지금 어디에 있을까 고민하는 분들이 많죠. 어, 그런데 저는 압니다. 내란범들이 어디에 있는지. 여러분들은 아십니까? 그게 뭐냐? 그게 뭐냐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으면 아는 겁니다. 마음을 들여다보면 그 마음의 어, 불안한 마음, 들킬까봐 걱정하는 마음, 외로운 마음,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마음들을 갖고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? 그것을 보고 바로 지옥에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지금 밥을 먹든 잠을 자든 어디에 숨어 있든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 마음속에 불안한 마음을 갖고 사는 그곳, 어디를 가도, 목욕탕을 가도 <laughs> 찜질방을 가도 해외여행을 가도 그곳은 그곳이 아니라 지옥이다. 그것이 어, 그 사람들이 있는 곳이다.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뭐다? 내란범들은 지금 지옥에 있다.